행복의 방법. 마땅히 어린이들에게 행복의 방법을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불행이 바로 발등에 떨어지려고 할 때에 행복하게 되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스토아 철학자에게 맡겨둡시다. 그렇지를 않고 상황이 그다지 나쁘지도 않으며 인생의 괴로움이 일상적인 번거로움밖에 없다고 여겨질 때에 행복하게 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때에 지켜야 할 규칙은 현재의 것이든 과거의 것이든 자기의 불행에 대해서 절대로 남에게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일 것입니다. 두통이나 구토증이나 불쾌감이나 복통에 관해서 말한다고 하는 것은 설사 그것을 품위 있는 말로 한다고 해도 예절을 갖추지 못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부정이나 오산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이나 청년 또는 어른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은 점을 설명해야 한다고 생각되는데 그들은 아무래도 그러한 일을 지나치게 잊어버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것은 불평을 표시하는 것은 남을 우울하게 할 뿐입니다. 즉, 타인이 그러한 넋두리를 듣기 좋아하고 남을 위로해 주기를 즐길 듯할 때에도 마지막에는 염증을 일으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슬픔이라는 것은 독소와 같은 것으로 슬픔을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슬픔에 순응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만족을 얻는 것은 언제나 보다 깊은 감정입니다. 누구나 살려고 하고 있는 것이지 죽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살고 있는 사람들, 즉 나는 만족하다고 말하며 자기의 만족을 나타내는 사람들을 구합니다. 만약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울상을 하기 전에 각자가 나무를 불에 넣기만 한다면 인간의 사회는 얼마나 훌륭한 사회가 될 것입니까? 이러한 규칙이 예절이 바른 사회의 규칙이었음을 주목하십시오. 거기에서는 자유롭게 짓거릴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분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일반 대중은 교제의 대화에서 거기에 필요한 솔직한 말투를 모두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대단히 잘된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가 자기 불행을 가지고 와서 쌓아 올리고 괜찮다고 할 까닭은 없습니다. 그런 것을 하면 더욱 엄선한 근태가 생길 뿐입니다. 그러므로 교제를 가정의 외부까지 확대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정 안에서는 너무 사이가 가깝고 서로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사소한 일에 대해서도 곧잘 불평을 쏟아놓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남의 마음을 존중한다면 그런 것을 입 밖에 내지 않는 법인데, 권력을 둘러싸고 업무를 꾸미는 즐거움은 아마 입 밖에 내서 말을 한다면 따분할 것 같은 무수한 번거로운 일을 필요상 잊어버리게 된다고 하는 점에 있을 것입니다. 업무자는 고심을 한다고 하지만 이 고심은 음악가나 화가의 고심과 마찬가지로 쾌락으로 바뀝니다. 거기에다 업무자는 번거로운 일을 이야기할 기회도 시간도 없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것으로부터 벗어나 있습니다. 원칙은 이렇습니다. 즉, 당신의 고민, 그것도 사소한 고민이겠지만 그 고민을 이야기하지만 않는다면 언제나 부질없는 근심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이 행복의 방법이 나는 또 나쁜 날씨를 좋게 사용하는 방법에 관한 유익한 충고를 덧붙여 둡니다. 내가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 밖에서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기와 지붕에서 빗소리가 들립니다. 무수한 작은 도랑물이 흐르고 있으며 공기는 씻겨져 마치 여과된 듯 싶습니다. 구름은 멋있는 솜조각과 비슷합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을 파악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비는 추수일을 엉망으로 한다고 하며, 다른 사람은 무엇이나 진흙으로 더럽혀진다고 하며, 세 번째 사람은 잔디 위에 앉는 것은 대단히 기분이 좋은 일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럴 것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불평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불평의 비로 흠뻑 젖고 그 비는 집안까지 나를 쫓아옵니다. 자, 비가 올 때야말로 맑게 개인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날씨가 나쁠 때에는 명랑한 얼굴을 해야 합니다.